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지로빈입니다. 오늘은 몬스터타이쿤. 예. 괜찮아, 박쥐 목소리 내기가 힘드니까 다시 사람으로 돌아오자고. 으짜. 왜 안돼? 왜 안돼? 왜 안돼? 나 왜 사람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거지? 아, 안돼. 자, 돌아왔다. 겨우 돌아올 수 있네. 자, 그럼 오늘의 괴물원 수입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괴물원 수입은요, 49회차 보상 무려 54,000 조회수로 54달러가 되시겠습니다. 어호! 바로 집어들지요. 만족스러워. 요 정도면은 오늘 돈이 부족할 일도 없고 저번에 잃어버린 아이템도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오늘의 세일부터 봐야겠죠. 단련의 모루. 어? 단련의 모루! 뭔가 이름부터가 벌써 날 강하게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좋아. 뭐 신의도 하나밖에 안 하면은 뭐 살만도 한 것 같고. 자, 그럼 바로 한번 호잇! 어? 아니, 등짝에 무거운 짐이 하나 더 생겼네. 아니, 잠깐만. 잠깐, 이거 점프하는 높이가 어째 좀 작아진 것 같아. 야, 뭐야? 한 칸 블럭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이거 봐! 못 올라가! 어이. 단련의 모루라는 게 진짜 나를 단련시켜주는 모루인 줄 몰랐지, 나는! 돈 낭비했어요. 아니, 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기! 오랜만에 우리 총기 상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 들어가면은, 짜잔! 초합금! 고강도 슈트, 몬스터타이쿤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갑옷인데요. 요 갑옷을 살 겁니다. 와, 드디어 요 갑옷을 사게 되는 날이 오구만. 잃었던 갑옷을 다시 샀다고요. 와, 이 에일리언 같이 생긴 이 갑옷 너무 그리웠어. 자, 그러면 신의 상점으로 가죠. 오늘 신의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이 나왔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돈부터 바꿔야 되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오케이. 신의 돈이 무려 14개다 이 말이야. 요 정도면 진짜로 오늘 저번에 잃어버린 아이템들 다 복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오늘 신의 상점에 나온 아이템은요, 뭐야 이건 또? 거인의 양날도끼. 가격은 신의 돈 5개인데 5개?
5개라는 거는 조금 그래도 좋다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그러면 어디 또 쓸만한 아이템 어디 보자. 어이, 쓸만한 아이템 없나? 근데 몬스터 타이쿤을 하면서 신의 상점에서 가장 좋았던 아이템이 뭐가 있었지? 오, 블랙홀! 아니야, 잠깐만, 이거는 세계를 멸망시키는 거잖아. 안돼, 안돼. 그래도 세계는 살려야지. 얼음의 원소! 생각해보니까 얼음의 원소를 조금 자주 썼던 것 같아요. 얼음의 원소를 살까? 요거 얼음의 원소 사자. 하나, 둘, 셋, 요! 오케이. 얼음의 원소의 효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그냥 바로 보여드려도 돼. 이건 좀 안전하거든. 우와! 아이스 에이지. 주변의 적들을 얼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좋아. 그러면은 밖에 나가서 제가 지금부터 무엇을 할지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관리실로 출발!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늘의 몬스터를 보기 전에 은하이돌부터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진짜 정말로 오늘의 몬스터를 보겠습니다. 고개를 돌려! 그 다음에 위험도를 체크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라? 별이 5개잖아. 좌표는 눈지영이고요. 이름은 설인인데! 어라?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아, 에게! 이런 애를 어떻게 이길 수가 없냐, 이거를. 이런 애는 그냥 이긴다 이 말이야. 절대 질 수가 없어요. 절대 안 지지, 이런 애한테는. 오늘 몬스터 뭔가 쉽게 잡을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전송장치 안으로 들어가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어이, 도착했다. 어라? 여긴 어디야? 오, 눈 덮인 산속이구만. 눈지형. 어? 저 멀리에 몬스터가 보여요. 아이스 골렘이라는 녀석인데 설마 저 녀석이 설인은 아닐 테고. 거미다. 일단 요 거미를 먼저 처리하자고요. 이놈 일로와 일로와. 빠세. 야, 역시 무한검으로 때리니까 이게 다 한 방에 죽는구만. 그나저나 단련의 요거 등딱지 요거 <laughs> 단련의 모루를 계속 달고 다녀야 되는 건가? 아, 그래. 오늘 뭐 무한의 검도 있겠다. 아, 이게 블럭 올라다니기 이게 이렇게 힘드냐 이게, 응? 오, 잠깐만. 주민들이 얼음 속에 갇혀있네. 좋아, 오늘의 주민 구하기 미션은 얼음 속에 갇힌 주민들 구출이고요. 딱 보니까 지금 아이스 골렘들이 주민들을 괴롭히는 것 같은데, 아우, 이거 조심해야 돼.
아하!
이거 밟으면은 아야 합니다. 어? 바닥에 얼음 보스렁이가 이게 지금 나 있어요. 일로와, 아이스 골렘. 이야, 짜세 짜세 짜세. 먼저 사람을 공격하진 않는 것 같은데? 나야 개꿀이지. 일로와, 빠세. 그 다음에 너도. 아, 이어, 짜세! 다 잡았나? 해치웠나? 오케이. 자, 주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이야, 물이 있네. 이게 물이 숨겨진 복병이 있었네. 여기 물이 왜 있냐 여기. 오차, 여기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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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 잠깐만요 아저씨. 자, 여기서 이렇게 깨면 되지롱. 야, 알아서 나오고. 자, 아저씨 구출. 그 다음에 요쪽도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명. 하나 둘. 오케이. 총에서 주민 5명을 구했습니다. 아주 칭찬해. 응. 응, 아주 착한 사람이야 나. 잠깐. 주민 아저씨 안 돼요. 아차. 안 돼! 주민이 눈앞에서 죽어버렸다. 그러면은 총 4명을 구출한 건가? 아니, 그나저나 말이야. 오늘의 몬스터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아까부터 머리 위에 몬스터 체력바가 떠져. 저기 있네. 오늘의 몬스터 발견! 바로 여기 있네요. 이 무시무시한 녀석. 야, 저기요 괴물씨. 실례합니다 아저씨. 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아니, 주무시나요? 야, 얘 자고 있는데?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 와, 일어났다! 오!
포레스트 노우. 평소에 잠만 자는 온순한 괴물이지만 잠을 깨우면 화가 나 난동을 부린다.
무서운 녀석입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 얼었다. 잠깐만. 오, 도망가. 전속이 날리는 저 입안에 있는 저거 그거 아닌가? 나도 오늘 샀던 아이템? 그래, 아이스 크리스탈이다. 뭐야 이 좀비네. 야! 아, 잠깐만요 아저씨. 아, 잠깐만, 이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이 아래로 내려간 마을인데. 아, 체력이, 안 되겠다. 야, 이거 수련의 모루 때문에 뭐 되는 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된 이상, 아, 예, 또 얼었다. 날아라. 이야, 야, 이 무서운 애네. 아, 날아다니면서 녀석을 잡아버리자고. 슝. 나한테도 아이스 크리스탈이 있다 이 말이야. 아이스 크리스탈! 너의 공격에 네가 얼어라 이 자식아.
Nope.
아, 내가 오네. 안돼 안돼 안돼. 언제로 난다. 됐다 됐다. 오, 자, 여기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아저씨, 나 체력이 얼마 없다. 아, 오, 아니 저 괴물은 뭐하는 녀석이야 도대체? 왜 이렇게 세? 나도 이제 봐주지 않는다. 나한테는 초광선 레이저포가 있다 이 말이야. 자, 가서 녀석을 혼내줍시다. 요 녀석! 잠깐! 이놈이 또 자고 있는데요? 오케이, 꼬맹이 거기 가만히 있어. 자, 슬며시 다가가가지고 슬며시 다가가서 초고열 레이저 광선 포! 잡았나? 아, 뭐야, 못 잡았네. 좋아, 그러면은 한 번 더 쏘면 잡을 체력인 것 같긴 한데, 뭐야, 체력이 왜 이렇게 빨리 차냐? 몰래 뒤로 다가가서 한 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걸리게 다가가면 되는 거잖아 이거. 이 정도는 쉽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간다. 몰래 다가가서 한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 몰래 다가가가지고 한 대만 빠세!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호! 어라? 녀석이 뭔가를 떨궜는데요? 잠깐! 이거 아이스 크리스탈이잖아! 녀석을 잡으면 아이스 크리스탈을 떨궈주네요. 근데 나 오늘 이거 신의 돈 13개로 샀는데! 나 오늘 완전 돈을 낭비했네. 오! 오, 그래도 다행히 은하의 돌이 바로 또 반응을 해줬네요. 아주 좋아. 자, 그럼 몬스터 타이쿤으로 바로 돌아갑시다. 오! 이야, 도착했다. 아니, 잠깐만. 근데 아까 그 괴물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다고? 아니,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이 그림. 아니, 전혀 다르게 생겼구만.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애가 그런 괴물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아무튼간에 오늘은 저 몬스터 저 설인을 잡아왔고요. 그리고 오늘 주민 한 명이 죽어가지고 주민 4명분의 신의 돈을 받았고, 그리고 오늘의 최고의 돈 낭비 아이스 크리스탈을 하나 더 받았어요. 오늘부터는 난 쌍칼이야, 쌍칼. 양쪽에 이제 아이스 크리스탈 들고 다닐 수 있다고. 아, 미치겠네. 자, 그럼 오늘의 몬스터를 바로 소환하도록 가보도록 갑시다. 자, 잠깐만, 날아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단련의 모루 때문에 이게 콩, 콩, 콩. 약간 뛸 때마다 깡깡깡 소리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모루 소리? 깡깡깡깡. 아유, oh my god. 에이. 근데 나 오늘 사육장을 어디다 만들어놨더라? 한참을 더 가야 되네. 오, 오랜만에 보는 몬스터. 무섭게 생겼구만. 아주 섬뜩하게 생겼죠? 다이아몬드 몬스터도 오랜만에 보고. 아, 여기다. 드디어 오늘 몬스터가 앞으로 살아갈 자리를 찾았습니다. 짜잔! 오늘 몬스터가 살아갈 이 설인의 위치는요, 완전 아이스 아이스스럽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요짜! 어디 보자. 우와, 이게 뭐야. 엄청나게 거대한 괴물이 나왔어요. 이름이 드디어 제대로 보이네요. 프로스트 마우라는 괴물입니다. 한마디로 설인인데 저 손에 들고 있는 아이스 크리스탈을 입에 넣으면 짜잔! <laughs> 이렇게 거대한 괴물로 다시 일어서가지고 잠에서 깨어난 후 자신의 잠을 방해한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해요. 아주 무섭게 생겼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평생 잠만 잔답니다. 근데 퀄리티가 아주 뛰어난 몬스터인 것 같아요. 털의 가닥 하나하나가 아주 그냥 털결이 좋구만. 어? 뭐 트리트먼트 하셨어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설인 프로스트 마우를 잡아왔는데요. 이번 몬스터는 이전까지 나왔던 몬스터에 비해 퀄리티가 상당히 높았던 몬스터인 것 같습니다. 대신에 난이도가 상당히 약했죠. 하지만 다음 영상에는 난이도도 높고 무서운 몬스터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지. 이제 몬스터가 거의 떨어져 간단 말이야. 추천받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